바바님 손도끼 쓰실래요?
아니, 안 써요. 어? 이 클레 선물 줄게요.
어?
<laughs>
<laughs>
아니, 존나 웃겼는데?
이게 안 되네.
내가 아까 봤죠? 어디다 떨궈 놨는지. 없어.
어, 봤어요 나는.
이온 이온. 아, 봐봐, 시원하네.
이게 이속이 느려서 안 되나? 클레는?
뭐?
여기서 점프가 그치.
돼요, 돼요.
나 지식 2 갑옷만 있으면 부활 가능. 어, 맞아.
그럼 법사 끼면 되겠네.
레인저님 이거 먹어요.
아, 감사합니다.
법사 끼면 되지 않아요?
아니, 그니까 그걸 끼고
아, 오케이, 오케이.
법서 끼고 2. <gasps> 개잘써.
여기 전곤 파란색.
나 힐 하나 빠져서 좀만 앉아있을게요.
여기 앞에 사람 있다.
앉아있는 중.
오케이, 오케이.
문 열 때 말해줘.
이 바로 앞까지는 오진 않았다. 바로 앞에 고블린 한 마리 있는 것 같아. 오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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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레인저님 왜 여기까지 왔어요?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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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뺄게, 뺄게, 뺄게. 아.
레인저도 일로 여기까지 와. 레인저도 여기까지 와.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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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레인저가 해줘야 돼.
근데
한 대 맞췄는데.
옆에 조합이 확인 안 돼서.
봐봐, 힐대기. 로그 봐봐. 힐대기 가도 돼.
아, 확인, 확인, 확인.
될 것 같아. 한 대 맞춰갖고.
닫는다. 나 근데 푸체가 없어요. 바로 그냥 갈게 그냥. 내가 먼저 찍었어. 이겼어, 이겼어. 들어갈게.
짝킬 한번 줄게.
튕길게.
아, 못 줬어. 그냥 가. 큰일 대기죠. 로그 내려갔고.
천천히, 천천히.
싸워, 싸워.
죽었어, 죽었어.
Heal, heal, heal.
로고 어디? 로고 어디?
내려갔어, 내려갔어. 문 닫고 갔다.
아, 로고 나갔다. 이거 타이밍부터 하죠.
아, 코시님 잘하는데?
보시죠? 아, 저 원래 바바 옛날 완전 옛날에는 바바만 했어요.
완전 무쌍 찍었는데? 미친.
근데 이거 알죠? 새끼들 한 번씩 너퍼하잖아.
그 흰색 버클러 있긴 해요.
이 아래 있네. 문 다시 열었다.
걔 그냥 빤스런하던데. 아, 진짜.
너가 그러니까 로그를 안 껴주는 거야, 얘들아. 얘야. 여기 있구나. 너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딜 바로 잡아버리지 나는.
봐봐, 로그 시체 이거 봐봐요. 걔 쩌는 로그 시체. 로그 시체 이거 사냥용 덫도 있어.
오. 이 로그 시체 다용도 장갑 레인저님이 끼세요.
그 장갑은 너무 좋은데? 나 일단 힐 많이 빠져서 in circle 들어가서 앉고 싶거든요.
일로 가지 말고 일로 가요, 일로. 여기 정리하면.
우리가 여기 털어놔서 여기가 낫지 않나? 일단 나 좀 앉을게.
글로 가면은
맵이 안 되나?
아, 글로 가면 안 좋아. 클리어할 게 많아서.
내가 고던은 잘 몰라가지고.
어디가? 이거 레인저 밑에 신발.
어, 고정 열렸다.
고정 열렸네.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때릴 수 있죠.
여기는 안 밀려있는 것 같아요. 밀어야 된다. 여기도 하나 나왔고. 내가 들어온 방 클리어하면 클리어해야 되긴 해요. 에라이 개새. 여기 안에도 하나 있네. 근데 저거는 타기 힘들?
어, 뭐야. 얘 왜 피가 왜 이래?
그거 아마 트랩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 그런가? 여기 안에 하나 있다.
안에 하나 있긴 한데 그거 타기 힘들 거예요.
그래요? 몹이 있나?
Cleric은 될 것 같긴 한데?
나 한번 내려갈게요.
여기 열고 나가요. 레인저님.
아, 여기 하나 더 생겼어요.
아, 오케이. 와, 하루 종일 걸리네?
일로 와봐.
그냥 열면 될 듯?
씨, 미친놈이 안 때리다 갑자기. 어, 바이킹 소드.
뭐 오랜만에 하니까 맛있네. 자, 이제 저는 빵무장입니다. <laughs> 아까 미알님이 먹여주신 그대로 들고 갑니다.
무장 빼고 해요. 빼고 해도 돼.
아, 난 빼고 싶지 않아요.
왜요?
레인저 무장을 얼마 만에 이렇게 좀 세게 해보는지 모르겠어.
아니, 저번에는 내가 똥 싸가지고 다 날려서 한번 갚았네 그래도.
아니, 뭐 갚고 그런 게 어딨어요. 화장실 좀.
<clears throat> 바바님 도끼창 쓰세요?
어, 도끼장 아니요.
아니, 전설 도끼창인데 칸만 차지해가지고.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나도 레디하고 화장실 좀.
저는 준비 완료.
바바 도끼가 화살에 막히네요.
그래요? 무장 있다. 파파바?
뭔 조합이야? 어, 쯔바이 전설이야. <gasps> 신성한 활이네. 근데 레인저만 잡으면 얘들 아무것도 못하잖아. 어, 이거 티밍 아닌가요? 파이터 템이 왜 이래? 지식템을 왜 들고 있어?
아니, 같은 팀이 아닌가? 템 버리려고 왔나?
야, 좋은 거 좀 버려봐.
아, 이 츠바이 주려고 갖고 온 거구나. 츠바이는.
아니, 근데 그런 거 치고 막 반지 목걸이가 너무 많은데?
이건 잘못 갖고 온 거 같은데?
병신인가?
쌍수 파이터 있고. 레인저 바드 파이터인 것 같고 쟤는.
쌍수 파이터랑 바드랑 같은 팀 같아요. 쌍수 파이터 석궁이 전설이야. 그 바드 석궁도 보라색이고 석궁 많이 아플 듯? 나머지 하나는 클랜가?
화살 고맙다.
로그는 나 혼자 같은데?
바드가 좀 세네.
파이터도 좀 세던데?
오, 바드 망토 좋은데? 잘 먹을게. 핵만 아니면.
나 랜턴 없어서 랜턴 보이면 아무거나 좀 주워줘.
예.
내가 녹슬고 부러진 검이 필요했었나?
쿠키 없는 사람?
저 킷.
아, 드세요. 곡궁 오랜만에 써보네.
랜턴 흰색 내가 먹어. 미안해.
네.
근데 몹 잡고 있을 때 옆에 오지 마세요. 도와줄 필요도 없어요.
아, 예.
아, 트레이서 뭐야? 여기 쉐마? 한번 보세요.
아, 애매한데?
아 맞다, 여기 이거. 문 닫히는 소리? 여기 일단 이거 먹고.
나 가는 중. 좀 멀어.
사람 온다?
10초.
여기 아까 그 바드인 것 같아.
아까 그 바드다.
어.
멀리 도망가서 더 깔아볼래요? 우리 왔던 곳으로 쭉 빼봐요.
여기 인코스 타면 안 돼요. 봐봐. 아웃코스로 다녀. 인코스 타면 안 돼. 나 말했어.
예.
빠지면서 빠지면서 더 빠지면서 더 빠져요.
빠지면서 해.
이거 더 밟으면 내가 혼자 죽일 수 있으니까 그냥 빠져줘.
아, 내가 피킹하고 있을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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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레인저. 빼야돼 빼야돼. 나 비켜줘요. 쿠시님.
나 아니다.
쿠시님 뭐예요?
튕기신 것 같은데.
튕겼어? 튕겼다. 튕겼다 이거.
나 튕겼어.
저 점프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바님 이쪽으로 와요. 그 레인저 여차하면 죽이고 템 챙겨갈 생각 해야 돼. 그 들어올 때 아야야 일로 오지 말고 여기 있으라고. 여기 있으라고. 여기 내 위치.
난 들어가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최대한.
거기 가만히 있어요 그냥. 얘들이 쫄아갖고 뺐거든? 다행이다.
아, 오케이.
들어왔으면은 그냥 죽었는데.
아, 진짜 짜증나네.
덫 있으니까 덫 밟았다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님은. 내가 혼자 잡을 수 있어.
예.
그 님 쪽으로 점프, 나는 그 님 쪽 돌아서 점프로 우리 레인저 넘어갈 테니까 따라오는 거 잡아주면 돼요.
예.
나
쟤네 레인저 밟아보면 아마 도망갈 거야. 그러면 쫓지 말고 그냥 그 자리 고수해요.
예.
그냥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앉아서 가만히 있어.
다행이네.
잠깐 잠깐 조용. 발소리 들려.
들어오긴 했음.
오고 있는 느낌이야.
들어오긴 했어.
오케이. 나이스. 오, 다행이다.
법사방을 간 거 같아. 아니야. 파인애플 원형에 있어. 가만히. 움직이지 마. <clears throat> 원 때문에 파인애플 위로 보스방 쪽으로 갔나봐. 나 인포 딸 테니까 천천히 따라와요. 덫 확인하시고.
인코스 타면 안 돼요. 아웃코스로 가면 돼.
오른쪽에서 소리 들려?
응, 들린다.
2로 간 거 맞죠?
그런 거 같은데? 아, 얘네도 덫을 깔았구나.
여기 내 앞에 있어. 내 앞에 있어. 덫 한 번 더 깔아봐요.
인코스 타면 안 돼요.
예.
앞에 3명 있었어. 석궁 아까 그 무장 좋은 애들.
얘네 빼는 거 같은데?
왜 빼지? 일로 돌았다 한 명.
더 멀리 있고.
일로 와볼래? 둘 다 일로 와볼래? 여기 망령 잡고 있거든. 파이터 2대.
저 삭각 안 나와요 여기서.
응. 얘들 망령 어그로라 좀 따라갈 만해.
자, 반대편 여기 파인애플 방에서 반대편 볼게. 따라왔어요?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로 와. 여기 얘들 망령 잡고 있어. 바다 한 대 망령한테 맞았다. 계속 쫓아가면서 망령이 애들 때리게 유도해봐.
오케이, 따라가는 중 계속.
황금 망토, 황금 바드 죽었다.
여기 위에 사람 있어. 덫 깔아놓을게. 템 빨아, 템 빨아, 템 빨아, 템 빨아. 우리 왔던 대로 다시 도망가.
다 빨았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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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왔던 대로 다시 빼. 우리 왔던 대로 다시 빼. 일로 쭉 달려요. 일로 쭉 달려. 앞으로, 앞으로. 템 다 빨았죠?
거의 다, 거의 다.
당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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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일로 앞으로 갑시다 그냥. 나갈 생각해야 돼요 우리 이거. 방금 빨았으니까. 저 몹 정리할게.
어, 코끼리 마취총 여기 안에.
아, 괜찮, 괜찮.
근데 옵션이
나 이제 덧 없어요. 그리고 위에 문 닫는 소리 들렸고. 나와보실래요? 일단 static 찾아야 되거든요? 고정? 아, 이거 위에 있다. 우리 위에.
잡아요, 잡아. 봐봐, 혼자 잡아.
보스방 통해서 가기 좀 위험하니까 일로 가자. 여기 자물쇠 아니어야 되는데. 아, 열 수 있다. 사람 있네. 아. 빼봐, 빼봐, 빼봐. 일로 빨아볼게 한번. 안 온다. 우리 앞에 덤포 나오긴 했어. 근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응, 나 황금 빨아서 나가는 게 좋아.
아, 씨발. 이거 일로 가지 말자 그럼. 일단 파란색부터 찾아야 되거든요 우리?
왔던 거 조심해요. 걔들 복수하러 뛰어올 수도 있어. 앞에도 바드야. 아까 걔들 팀도. 피부터 빨아요.
스키트 꽂고 있어요 지금.
오케이.
이거 그러면은 보스방 쪽으로 내가 info 따볼게.
응. <clears throat>
우리 바로 위에 있다. 맞네. 다합방 쪽으로 가볼게요. 다합방에 탈포 하나 있어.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내가 열어놔줄게. 열어놔줄게. 타, 타, 타. 천천히. 아이고, 뒤에 몹을 끌고 왔네?
빼야돼, 빼야돼 이거.
아이고, 뒤에 몹을 끌고 오시면 어떡해.
아래 아래 있어 왼쪽에.
몹이 한 마리 나한테 오는 것 같은데?
근데 어쩔 수 없어. 해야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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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괜찮아.
까비.
황금 먹었잖아.
쪽 빨았습니다. <laughs>
아, 템 구경 좀. 이발 아니 <laughs> 심지어 신발까지 신고 있던 것 같던데? <laughs>
근데 옵션이 막 엄청 좋다는 아니야. 그냥 바드가 쓰기 좋은?
와, 잠깐만. 장갑은 뭐예요? 망토는? 와, 씨.
아.
신발 뭐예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잘 먹었습니다.